오프라 조프리가 되기에는 글른 것 같아요. 오프라 조프리는 그냥 다음 생에. 자, 이번 사연은 일단 8살과 10살이라서 영유아는 조금 벗어난 부모들의 고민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 자, 교육관이 너무나 확연히 달라서 A 학부모는 대학 필요 없어. 대학 따위 개나 줘버려. 대학은 전혀 인생에 중요하지 않아! B는 대학이 왜 안 중요해? 대학 중요해. 미래 사회에서 사람들이 변별력을 어떻게 가지겠어? 대학으로 변별력을 가진다고. 대학은 필요해! 이 두 가지예요. 대학 필요해! 대학 안 필요해! 자, 요즘 시대에는 대학이 필수 아닌가요? 필요해! 필요한데 목숨 정도는 아니다! 여러분들 댓글을 조금 봤어요. 필요하다가 많긴 많네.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볼까요? A, 대학이 필요 없다. 이유는 참고로 A는 서울대 출신입니다. 실제로 학벌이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이 언급을 했고요. B도 뒤지지 않는 학벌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A의 의견이 뭐냐면 대학교라는 것 자체가 그 대학을 들어가기까지 꿈이 없다는 거예요. 공부를 할 뿐 꿈을 가질 수 없고 결국은 마지막에 내 점수에 맞는 학과를 선택해서 거기에 내 꿈을 맞춰야 되는 인생이 이제는 필요 없다는 거야. 그거는 안 된다 이거야. 근데 이제 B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과도 상관없고 좋은 대학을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꿈을 찾았을 때 그 대학이 플러스 요인이 될 거다 예요. 취업 때문이라도 대학은 필수인 게 맞는 것 같아요. 대학 나오고 안 나와도 어쨌든 같은 직장에 취업하면 차이 나는 건 연봉. 나 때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좋은 대학을 꿈꿨는데, 그치. 대학 가서 열심히 할 거 아니면 굳이 돈 벌어가면서 갈 필요. 혜리님은 대학 필요 없다. 취업이 되려면 필요하다. B. 공공기관 근무 중인데 고졸 전형으로 입학하는 친구들 보면 꼼꼼하게 준비해서 오는 것보다 빨리 취업해서 사회생활해 보이는 게 성실해 보이긴 하더라. 근데 사회생활이 처음이다 보니 말로 설명하기에 경험이 부족한 장단점이 있었다. 나의 스펙을 위해서 대학을 가야 된다. 자, 그러면 또 한 번의 양파 껍질 하나 벗길게요. 직업 고등학교가 있다면서요. 고기를 통해서 고등학교를 들어가면 대학이 목적이 아닌 그야말로 정말 이 사람의 직업에 관련된 기술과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이 지금 남편은 그거를 목표로 고등학교를 보내고 싶어 해요. 그리고 나 지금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눈치챘나 안 챘나 봐야겠다. 아이씨! 아이씨! 아! <laughs> 여러분, 오프라 조프리가 되기에는 글른 것 같아요. 오프라 조프리는 그냥 다음 생에 뭐 이렇게 입이 싸서 내가 뭐 이렇게 주둥아리가 이렇게 가벼워서 내가 뭐 진행이라도 하겠어요? A가 남편이고요. B가 와이프입니다. 시원하게 내가 아주 이거 그냥 뭐 시크릿으로 아무 둘러가는데 <laughs> 남편이 서울대 출신입니다. 대학 필요 없대요. 자, 이분 <laughs> 남편은 어쨌든 직업고등학교를 보내서 이 친구의 기술, 이 친구의 재능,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꿈을 키워주자고. 와이프분은 직업고등학교로 가게 되면 결국 대학과는 연결이 좀 안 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대학교는 좋은 데 들어가게끔 우리가 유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8살, 10살이라서 지금 당장 뭘 결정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그렇게 조금 둘이 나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아무튼 지금 깨물아트님이 대졸이 필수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일단 시작에서 차이가 나면 결국 저희 신랑처럼 40대 넘어서 다시 공부하더라고요. 국가식 자격시험이 일단 4년제 졸인 경우가 많다. 월급이 달라, 월급이. 자, 그리고 보라보라행님은 직업고등학교 나와서 바로 취업하는 것도 좋아요. 제 사촌동생이 그래서 삼성 취업했는데 그런데 결국은 대학 간다고 하더라고요. 몇 년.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단순히 현 시점으로 보시면 안 돼요. 8살이랑 10살이란 말이야. 그러면 적어도 10살이 대학교 들어가려면 8년 뒤 강산이 한번 바뀔 정도의 빠른 시대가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과연 10년 뒤에도 대학이 중요할까 안 중요할까, 요 비전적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